안녕하세요. 제 채널은 누구나 최대한 찾을 수 있는 데이터를 말씀드리면서 공시와 키팩트를 통해 투자 아이디어를 찾아준 태린이 아빠입니다. 영상 속의 내용들은 누구나 찾을 수 있는 자료이고 엑셀 데이터는 유튜브 멤버십 회원분들에게 매주 1회 업데이트해서 드리고 있습니다. 라떼 회원분들에게는 비공개 텔레그램 채널도 참여 가능하니까 영상 보시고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24년 1분기 실적 발표 다 하고 나서는 이제 수주잔고를 쭉 다 업데이트 해봐야 됩니다. 그리고 수주잔고 업데이트 해가지고 어떤 쪽으로 계속 좋아지고 있는 건지 공통분모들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고민해야겠죠. 저는 최근에 이제 시장에 주도하고 있는 그 컨셉들이 AI 때문에 생기는 이제 반도체 또는 전력기기, 그 다음에 조선, 그리고 화장품, 그리고 뭐 수출 관련된 것들 또는 애플 관련된 것들, 이런 것들을 좀 주력으로 보고 있고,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중에서 수주 잔고가 있는 것들이 있고 없는 것들이 있어요. 뭐 화장품 같은 경우는 수주 잔고를 따로 표기하지 않습니다. 그런데 이제 제가 궁금한 거는 반도체, 전력기기, 화장품, 그 다음에 조선, 그 다음에 수출 관련된 이런 이 섹터들이 계속 주도주를 할 수 있느냐는 여러 가지 이제 데이터들을 볼 건데, 그 중에서 수주 잔고가 또 중요할 것 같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는 거죠. 최근에 이제 반도체가 조정받았던 것 중에 저는 가장 중요한 게 1분기 실적이 생각보다 좋지 않을 것 같다라고 이제 생각을 한 것 같아요. 실제로 수출 데이터들을 보더라도 실적이 그렇게 1분기 때 좋을 거라고 생각하기가 어려웠고, 이번에 수주 잔고를 보더라도 아직 2분기가 조금 애매합니다. 결국 이제 발주가 계속 나와야 되는 상황인 것 같다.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하면서, 그렇다면 이제 전력기기랑 뭐 다른 조선이나 이런 수출 관련된 기업들이 정말 주도주로 계속 지속될 수 있을 가능성이 더 높아 보인다. 이런 생각을 또 하고 있습니다. 물론 이제 AI 관련해서 이 챗GPT의 새로운 모멘텀 버전인 그 GPT-5가 뭐 올해 중으로 또 나올 거기 때문에 이러한 모멘텀들 계속 받으면서 반도체도 갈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, 일단 숫자상으로는 수주 잔고가 조금 애매하긴 하더라. 뭐 이런 생각도 하고 있어요. 자, 예를 들어 이제 현대미포조선이다. 그러면 여기서 사업의 내용의 4번에 맨 아래 가면 수주 잔고가 있습니다. 이런 것들 다 노가다해서 그 정리를 해놔야 돼요. 그래서 정리를 해서 보면 이렇게 제가 그 이름명을 치면은 이 수주 잔고가 쭉 트렌드를 볼 수 있게 이제 해놓은 건데, 여기서 이제 괜찮은 것들을 좀 추려봤어요. 이게 공통분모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보려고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반도체 쪽에서는 저는 이제 이수페타시스가 좀 이제 꾸준히 이제 수주 잔고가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었고, 얘는 어차피 이제 그 증설 효과가 이제 들어올 것이다. 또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. 그러면서 이제 쭉 추려보는데 뭐 뚜렷하게 이제 공통분모가 보이는 게 조선이죠. 그래서 수주잔고 이제 그림으로 다 제가 옮겨놨거든요. 여기 있는 거를 다 떠가지고 쭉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메뉴에 보면 이제 조선이에요. 이 조선 쪽의 수주 잔고가 우상향하고 있는 그림들이 이제 보입니다. 현대미포도 그렇고 HD 현대중공업이나 한국조선해양도 계속 수주 잔고 우상향하고 있고, 전력기기에서 가온전선은 의외로 수주잔고가 들쑥날쑥하지만 대한전선은 수주잔고가 쭉 올라가고 있는 그림이에요. LS나 그다음 현대일렉트릭, LS일렉트릭, 일진전기, 제룡전기는 전체 수주잔고가 그 공시 대상 여부에 해당하는 것만 이제 뭐 표기를 해놨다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실제는 더 많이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다른 이제 기업들의 수주잔고 트렌드랑 같이 좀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조선이랑 전력기기는 시장의 주도주의 역할을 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수주잔고구나, 이렇게 이제 우리가 해석할 수가 있고, 그 이외에 이제 개별주들이 있겠죠. 수출로 대변되는 이제 창상피복재하는 TNL, 그 다음에 원전 관련된 주식이 하나 있었고, 그다음 반도체 쪽에서는 흥미 있었던 게 파크시스템스가 지금 수주잔고가 뻥 하고 튀었어요. 그래서 이게 한번 튀고 나서 또 쭉 가라앉는 그런 건가 싶어가지고 최근에 이제 뭐 보니까 뉴스 같은 거 보게 되면은 수주 물량이 충분하고 2분기부터는 실적 좋아질 것이다, 이렇게 이제 추정을 해놓은 것들이 있더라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테스도 같이 보고 있는데, 테스도 HBM 공정 관련해서 장비 수주했다, 이런 이제 이슈들이 있으면서 수주 잔고가 이제 좀 상승하는 모습, 이런 모습이 좀 주의 깊게 볼만한 것 같아서 바닥 찍고 올라오는 모습이죠. 이게 아마 차트랑 같은 흐름으로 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. 그 다음에 우주 관련해서는 AP위성이 수주잔고가 한 번 더 높아졌고, 그 다음에 엠로가 수주잔고가 한 단계 올랐어요. 그 다음에 선익 시스템도 좋아졌더라. 이렇게 이제 수주잔고를 보면은 조선이랑 전력기기, 그 다음에 일부 개별주들, 이런 것들을 잘 체크를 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다. 그 다음에 이제 반도체 쪽에서는 아직 수주 잔고가 막 급증하고 있진 않아요. 당연히 1분기 때 수주가 그렇게 들어오지 못했으니까. 대부분 이제 4월이나 5월 해서 이제 수주 잔고가 이제 계속 증가해야 되는 상황인데, 이제 발주가 나올 것을 좀 시장에서 기대를 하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긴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수주 잔고를 계속 체크를 하면서 시장에서 어떤 쪽이 숫자로 2분기 때 그리고 또는 3분기 때 계속 좋아질까, 이런 고민들을 할 수 있게 해주기 때문에 이번에 최근에 이제 시장에서 내러티브랑 그다음에 숫자랑 이런 것들 다 고민해서 보면은 뭐 반도체, 전력기기, 조선 또는 뭐 해운도 있고, 그 다음에 화장품 또는 미용기기가 있고, 그 다음에 수출 관련된 것들, 뭐 삼양식품 라면이나 또는 TNL 같은 뭐 창상피복재나 이런 개별 수출 관련된 종목들을 열심히 시장에서 되는 것들 위주로만 계속 돌아가면서 플레이를 하고 있기 때문에 포트폴리오를 계속 반도체, 전력기기, 화장품 및 그 다음에 미용기기, 조선 및 해운, 뭐 그 다음에 수출 관련된 이런 것들로만 구성을 해야 되겠다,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투자에 도움 되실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